자, 준비 준비 지훈이 형 하나 둘 셋. 지훈이 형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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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엑스
에크라 박았다. 헤비 돌릴게.
또 나왔어.
이거 없다. 아필라인 없거든. 왼쪽 언덕 타봐.
깔아놨어. 앞라인 크리 깔아놨어.
앞에 라인 몇 개가 돌아와봐.
구 번 X 구 번 X 구 번 X.
들어가자고 이걸?
돌아와, 돌아와. 돌아와, 모았어.
이거 우리 적tum이야 우리 적tum이야.
어, 들어가는 중.
강이축. 왜 터뜨리면 돼?
강이축 넣었어 강이축 넣었어.
너무 들어서?
위에, 위에, 쟤는 위에 도는 라인 와봐.
황축 넣어 나왔다.
우리 왼쪽으로 돌아와야 돼. 왼쪽으로.
도는 라인 위에, 위에, 위에. 모아놨어. 와, 치면 돼. 하나 징조 그리고. 도방되는 사람 도방. 나 수 있는 거 없거든?
도망 나 개꿀이야 이거.
나 뺄 수 있는 거 없어.
아, 아 점프 치지 그냥.
우리 언덕 타면서 이거 점프 쳐야 돼.
이거 이거 팔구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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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구펀치. 여기 잠영어 왼쪽에 잠영어 왼쪽에 잠영어 아가리.
도방 그리고 지나가. 내가 이거 타이밍 도와줄게.
오케이. 들어오고 핑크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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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타이밍 도와줄게.
핑크맨 중앙 버려. 그냥 광진한테 맡기고 우리 다 그냥 점프 쳐. 들어가는 자살행위야 지금.
어, 타임 될것 같은데? 목게, 목게, 강타 몇 개. 돌아봐, 이거만 돌아봐. 강타 넣었어. 다 넣었어.
구 번 육 번 구 번 육 번 치어 들어왔어.
제 드, 들어갈 상황이 아니야. 우리 지금 점프 칠게 그냥.
이거 묶어줄게.
아니야, 이거 하면 돼.
계속 우리가
그냥 돌아봐.
근데 뭐 그래 못 고는 가가 그냥 가가 가가
묶어준다 생각해. 묶어준다가.
에이, 이건 더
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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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가가. 알았어 가가. 좀 말 좀 말 좀 하자.
여기 에코가
자 지금 광 준비. 자 삼, 이, 일 광 지금 광 지금 가져봐. 오케이. 터지는 중. 바위천만 넣어줘라.
없어, 없어. 강추 없어.
오케이. 없으면 없다고 하고. 오케이.
그냥 터뜨리면 돼, 그냥 터뜨리면 돼.
자, 어 터뜨려봐 계속. 이거 그냥 별로 없거든 이런? 지금 터뜨리면 하나. 오케이. 자 우리 이제 지금 점수 짓기 안 되겠다.
짱 처리하자. 이 슬로우 어, 그다음 블루냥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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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러.
자 원봉. 오케이. 다 다크엔젤 어때?
내가 해 내가 해.
오케이.
한번.
나이스 방금 잘했어 얘들아.
나 온다. 온다 온다 정면에.
야 팔 번 쪽 우리 물린다 이거.
자 넘어가 넘어가. 하나 둘 셋 넘어가봐 넘어가봐. 여기 아래 아랫라인 아랫라인 구 번 라인 지금.
육 라인 봐, 육 번 라인, 육 번 라인. 육 라인, 육 번 라인.
자 광 하나 둘 셋 강 쳐봐. 강.
아니, 넣었어.
들어가다 이거.
어, 강 지금 우리 오른쪽으로 해봐줄게.
가봐. 나이스. 강추, 강추.
하트로 하트 하트로 와봐. 하트 하트로 이동할게. 하트로 이동.
터뜨리면 돼, 터뜨리면 돼. 외곽은 내가 볼게.
왜 지원 지원 지원.
어 하트 시, 살찐이 살찐이 가봐. 살찐이 살찐이 점사 살찐이. 우리 점사 안된다. 오른쪽으로 나와. 오른쪽으로. 긴급 볼게. 긴급 긴급 볼게. 긴급.
이거 보는 중.
어 긴급 보면서 긴급 버리고 오른쪽으로 계속 볼게.
하트, 하트, 라인 하트 봐.
자 기빈 볼게. 기빈
이거 보는 중.
야, 이번 한번 가까이, 가까이 육 번, 육 번.
기빈 봐. 기빈. 잠영어 잠영어.
육 번 확인.
감명 걷다.
오케이. 다음 겸손 겸손 가봐.
야 육 번 들어갔어.
겸손.
매요 겸손 매요.
여기 내 라인 강, 강치 넣었어.
오케이 빠지고.
육 번 라인 강치 넣었어.
자, 자 우리 내려갈게 내려갈게. 왼쪽으로 내려갈게. 왼쪽. 야 살찐이 가봐. 살찐이 하나 둘 셋. 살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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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리고 겸손 다시 볼게.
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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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비
겸손 겸손 맞아. 나이스. 점사고 긴급 긴급.
강의추 강의추 넣어줘.
자 오케이.
어, 강이 넣었어, 강이 넣었어, 강이 넣었어, 강이 넣었어.
이거 가가 가봐 가봐 가가 가가. 자 광준비. 자 삼, 이, 일 광 지금 광 가운데 포칼 강희추.
확인 확인. 깔았어.
오케이 나이스.
더 까, 까. 안 또 넣었다.
아직 발목 한번 더 넣었다.
오케이.
터뜨린다, 터뜨린다.
계, 계속 때려.
진짜 한 번 더 넣었어. 나이스.
나이스. 폭쟁. 가능.
오케이. 우리 우리 가면은 이때 너가 묶어주자. 삼, 이 가자 가자. 삼, 이 너네 탱커 내려봐.
나이스.
탱커 내려가봐. 오케이 나이스. 지금 광 모아줘. 바로 헤비 돌릴게.
크지 넣을게.
아래 환상 먹었어.
넣었어.
오케이 중앙. 오케이 나이스.
강이 넣었어, 강이 넣었어.
넣었어.
오케이, 이제 하트 봐봐, 하트. 중앙 터졌으니까 하트. 하트 보면서 점사 칠게. 장력 가봐, 장령어. 왼쪽 라인이야. 긴급 볼게, 긴급. 다음 긴급. 응? 긴급 나이스.
어, 분위기만 해.
오케이, 독고노이, 다음 독고노이. 그 다음 지웅이. 지웅이 갈게, 지웅이. 자, 그 다음 우주 갈게, 우주.
아, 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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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깎아 먹어.
오케이, 우주. 오케이, 점사 좋다. 들어온 거 모르겠다.
나 중앙에
어, 모르겠다. 광사인 한번 얹어줄래? 오케이.
저튼 돌아 저튼 돌아.
들어서 질러.
우리, 오케이.
삼, 이, 일, 들어와, 들어와.
오케이, 광 칠게.
들어갈래, 들어갈래.
갈래.
아니, 다 같이 넣었어, 같이 넣었어.
오케이.
좀 몰아봐.
아, 뽑아줄게.
오케이.
아니,
자, 안 된다. 빠져나와봐. 하트로 빠져나와봐.
빠져나, 빠져나, 빠져나.
하트 빠져나와봐. 자, 도각, 도각, 도각 가봐, 도각. 할지, 도각 가줘, 도각. 도각 가줄래? 도각, 도각 가고 왼쪽 라인 우리 강진 볼게, 강진. 아, 불량이 볼게, 불량이. 불량이. 불량이 끝까지 봐줘라. 오케이, 나이스. 불량이 까줘, 계속. 우리 왼쪽 하트 봐줘, 하트 얘들아. 하트. 우리 살짝 내려갈게.
이거 할게, 이거.
오케이, 하트 오른쪽 라인에 다시 볼게. 기빈 봐봐, 기빈. 기빈 볼게, 기빈.
중앙 중앙 존나 잘 모였다.
어, 오케이. 그러면 강 한번 볼까?
아니야, 타이밍 아니야, 타이밍 아니야, 타이밍 아니야. 그냥 점사 봐, 점사.
오케이. 그럼 도, 뭐가, 모기, 모기 가봐. 그 다음에 민혁 봐봐, 민혁, 민혁. 민혁 봐줄래? 우리 할증이들 하트 좀 봐줄래?
야, 외곽 라인, 외곽 라인이야, 외곽 라인 볼게, 외곽 라인 볼게.
어, 민크, 민크맨, 민크맨, 민크맨 봐줘. 오케이, 에스진 강, 하나, 둘, 셋.
라인, 라인, 점 잡아봐, 점 잡아.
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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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 오케이, 지금 가가 볼게, 다음.
왔던 게 봐야 돼, 왔던 게 봐야 돼, 왔던 게 봐야 돼.
가가, 그 다음 민혁 볼게, 민혁. 민혁 나이스. 그 다음 주 룬데 가봐, 룬데, 할증 룬데. 오케이, 근데 독고노인 가볼게, 독고노인. 외곽에 독고노인. 자, 따라가면서 자폭라트 한 번씩 지금 하나, 둘, 셋, 자폭라트. 나이스. 긴급 가면서.
자꾸 바꿨다.
음.
야, 근데 나 왜 죽는지 알아?
왜?
어떤 쌍수 힐러가 나한테 비통 존나 쓰고 있어.
어?
어? 비통 나한테 존나 쓰고 있는데?
자, 카운트 줄게. 갈 준비. 자, 삼, 이, 일, 가. 고고고고고고고. 떨어져, 떨어져. 나이스. 바로 에스징 라인 볼트 할게.
잘 챙겨볼게.
어, 에스징 바로 터뜨려줘. 다 넘어졌다.
아니,
오케이. 자, 터뜨리고 난 다음에 결계 나와, 결계에서 나와, 결계에서 나와야 돼. 하트로 와줘야 돼, 하트. 하트로 나와야 돼. 어, 씨발, 떠, 나 점사.
넣었어.
매우 넣었어. 지금 넣었어, 매우.
나 죽을 거 딴 애가 점사.
위로, 위에 라인 보면서, 위에 라인 구 번부터, 구 번부터 깎아 내려봐, 구 번부터 깎아 내려봐. 내가 하나 뭐 줄게. 일 번 라인, 일 번 라인 외곽 하나 뭐 줄게.
모으기 봐봐.
뭐 줄게. 여기 한번 점사 해봐.
한시 왼쪽으로 보면서 모기 봐봐. 지용이 봐봐, 지용이 한시.
점사 콜 좀 해줘. 너 죽는다, 애들.
그거 봐야 돼, 이거.
너 방금 왔어. 자,
야, 우리
여기 빼자,
이거 쉬울, 어, 살짝, 살짝 빠져봐.
라인으로 빠져, 육 번 라인으로.
우리 언덕 좀 뒤로, 뒤로 살짝 물러봐.
어, 야, 라인 잡아, 하트 라인 잡아, 라인 잡으면 돼, 라인 잡으면 돼.
어, 하트에서 라인 잡으면서 들어온 거 봐, 들어온 거.
잠깐만, 그냥 빌 들어온 거부터 얘 라인 좀 갈리고 있거든.
다크엔젤. 야, 이거 그냥 쭉 빠져봐. 우리 다 죽었다. 쭉 빠져, 쭉 빠져. 그냥 쭉 빠져야 돼. 야, 너, 이번에 좀 너무 많다.
너무 나봐야 너. 아, 너무 많이 왔어, 근데 이거.
공차 하나 꺼내서 역적이긴 한데, 그 공차가 지민이 형이 말하는
그건 깔아줘. 그걸 올려주고 우리도. 자, 쟤들 올 준비 할 거야, 쟤네.
뭐냐?
너네가 밀 거야?
있어, 잡밥이가. 아, 아, 이거 하트징 봐봐, 하트징. 하트징 잘 쪼거든. 자, 반전할 준비. 천천히. 날벼락 들어오거든. 이동할게. 하트로. 하트 이동. 말 타고 이동. 말 타고 이동. 말 타고 이동. 말 타고 이동. 어? 말 타고 올라갈게, 언덕으로. 말 타고 언덕으로 올라갈게. 자, 에스징 강먼지 준비. 어? 오케이. 여기 먹고 뒤로 살짝 빠질게. 아, 여기, 여기 소성, 초록성 한번 써주고 지금 뒤로 살짝 빠지면서 들어온 거 봐줄게. 일 번 가봐, 일 번. 날벼락 버리고 우리 왼쪽 라인 볼게. 모기, 모기 볼래, 모기. 모기, 이런 애들. 모기 까고, 그 다음 삼 번, 삼 번, 삼 번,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저거 민혁 가봐. 이거 벽에 빠져나가고.
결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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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계.
어, 민혁, 민혁, 왼쪽 라인, 왼쪽. 민혁 봐봐, 민혁, 민혁 끝까지.
밀 까줘. 오케이. 우리 하트가 하트 빠져나와야 돼.
조직 넣었어.
하트 빠져나가고, 자, 넘어갈 준비. 언덕 넘어갈 준비. 자, 삼, 이, 일, 언덕으로, 언덕으로. 엑스까지 다시 올라와봐. 다시, 다시 올라와봐.
나, 나 뭐, 내가 뭐, 뭐.
오케이, 뭐봐. 지금 빨리. 오케이, 광, 지금 광 한번. 오케이, 광.
도 넣었어.
어, 나이스, 광. 광 치고 내려갈게, 밑으로 살짝. 우리 뒤로, 왼쪽으로, 왼쪽 살짝 내려갈게, 왼쪽. 왼쪽으로 언덕 뜰게. 그, 그 쌍둥이 언덕이잖아, 왼쪽 언덕으로. 들어오는 거 핑크맨 볼게, 핑크맨. 핑크맨 까봐, 핑크맨. 핑크맨 뒤쪽에 있다, 핑크맨. 오케이, 왼쪽 라인 더 들어봐. 오케이, 들어오는 거 까봐. 모으기 까봐, 모으기, 모으기.
무기 무기 뺐어 무기 뺐어.
어, 모으기 까주라. 나 히로 한번 해주고, 하트 히로 한번 해줄게. 왼쪽 내려갈게. 이거 왼쪽 내려갈게. 다시 내려와봐. 천천히 지금 그냥 빠르게 와봐, 빠르게. 날트 피고 나, 어, 넘어와봐, 하트로. 날트 피고 하트로. 오케이. 자, 겸손 깔게, 겸손. 겸손 하나, 둘, 셋, 겸손. 겸손 까봐, 겸손. 오케이. 왼쪽 언덕 타면서 지웅이 갈게, 지웅이. 지웅이. 지웅이 쪽 라인, 오케이. 자, 여기 강 빨리 한번 줄 수 있을까? 탱들. 강 되나?
어, 네네네네네네네네.
오케이. 자, S 하나, 둘, 셋, X강, X강. 지금 X강, X강.
강치 강치 넣었어, 강치 넣었어.
오케이, 오케이. 강, 계속 강. 나이스. 자, 올라가는 거, 언덕, 언덕으로 일어나. 언덕, 언덕 위로. 자, 나이스. 광진 가볼게, 광진. 점사 광진. 점사 광진 갈게, 힐러야, 광진.
까줘 까줘.
오케이, 나이스. 자, 간수 가고, 간수 가고. 자, 삼 번 라인 볼게, 삼 번 라인. 자, 하나, 둘, 셋, 삼 번 라인 토큰라인 까주면서, 오케이. 자, 학구 깔게, 학구. 학구 까고, 저 에스지 다시 엑스지 볼 준비. 아, 여기 마무리하고 에스지 볼게, 마무리하고. 그 다 마무리해줘.
조직 넣었다.
나이스. 그리고 아래쪽 이거 긴급, 긴급 나댄다.
까줘.
오케이, 카리칸투, 카리칸투.
얘네 오더 눈 가라는 거 같아. 빼고 있다.
나이스. 자, 오면은, 오면은 라인, 어, 저쪽 이동할게. 똑같이. 자, 오거든. 자, 하나, 삼, 이, 일, 이동, 라인 이동. 쪽 이동. 별징 한번 터뜨려 준비. 자, 삼, 이, 일, 별징. 별징 넘어뜨렸다. 별징 터뜨려야 돼. 오케이, 나이스. 폐기하면서.
매드이죠.
자, 우리 왼쪽 라인으로 이동할게. 왼쪽. 이거 결기 빠져나가지고. 왼쪽으로, 왼쪽. 하트 봐봐. 긴급 가면서 하쪽으로. 오케이. 이거, 이거, 이거 삼 번 봐줄래? 삼 번.
별게 안 해.
어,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봐봐, 삼 번, 삼 번. 삼 번 봐줘. 제가 아무도 안 봐준다. 할쟁이들 점사를 안 봐준다. 뒤에 있어, 뒤에.
보고 있는데 너무 멀어.
오케이. 그러면 더 왼쪽으로 올게. 그 바로 삼 번 버리고 와봐. 삼 번 버리고, 하트로 와봐. 오케이.
야, 옆라인, 옆라인
자, 간수. 오케이. 간수. 가가, 가봐, 가봐, 가가. 나이스. 자, 강 하나, 하나, 둘, 셋, 강. 에스지 강 한번 쳐주고, 강 한번 쳐주고. 오케이. 우리 다시 왼쪽으로, 왼쪽으로 또 이동할게, 계속. 오케이. 왼쪽. 핑크맨, 핑크맨, 핑크맨 가봐, 핑크맨. 하트 핑크맨, 핑크맨 까줄래?
까고 있어 까고 있어.
오케이, 나이스. 삼 번 볼 준비. 자, 이 번 보주고. 어, 서, 왔어. 그 다음에, 어, 날벼락 갔거든. 들어와주고. 자, 삼 번 라인 이동할 준비. 삼, 이, 일, 삼 번으로 이동.
처리 박았어 처리 박았어.
오케이, 나이스. 삼 번 강 한번 쳐줄래? 삼 번 가줘, 삼 번. 나이스. 가가, 가봐, 가봐. 그 다음 가가. 오케이, 가가. 저거 비타 짜비타리야. 가가 가줘. 가가 가지고 다 우리 왼쪽 또 이동할게. 탱커 들어왔다. 기민 까불 좀, 기민. 기민 전사, 기민 전사. 기민 부리고 가가 볼게, 가가, 가가. 어, 하트로 와줘, 가가. 자, 우리 라인 삼 번으로 이동할 준비. 자, 삼, 이, 삼 번 쪽으로, 삼 번 쪽으로 라인 이동, 라인 이동. 그, 반쯤, 반쯤 삼 번으로 이동, 삼 번으로 이동. 오케이, 하트 좀, 하트, 하트 봐봐, 하트. 여기서 긴급 갈게, 긴급. 긴급, 오른쪽 돌 거야, 오른쪽. 긴급 가봐, 긴급. 오른쪽에 얘들아, 왼쪽 가지고 긴급. 오른쪽. 얘들아, 오른쪽 하트 안 보여? 하트 쪽. 어?
방 된다, 방.
하트 모기 가봐, 모기, 모기. 자, 에스지 강출 준비. 자, 삼, 이, 일, 에스지 강. 에스지 강 치자.
아, 잠깐만.
오케이.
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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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게.
오케이. 오케이.
강치 넣었다, 강치 넣었다.
침묵, 침묵 넣었어.
오케이. 자, 안 뜬다, 안 뜬다. 자, 다크엔젤, 하트. 다크엔젤, 다크엔젤. 다음에 이거, 오케이. 오른쪽, 모기 까볼게, 모기.
라인 잡아, 라인 잡아.
광진 까볼게, 광진, 광진. 오른쪽 돌면서 모기 깔게, 모기. 다음 모기. 모기 까줘, 모기. 나 점사다. 모기 까줘, 모기. 나이스. 나 타락, 그 다음 타락 까줘, 타락. 어, 타락 까줘. 나이스. 그 다음에 카리카투, 카리카투. 카리카투. 들어온 거 까줘, 들어온 거 카리카투.
매워 빨리 빨리 매워.
오케이.
방 한 번만 봐줄래?
안 돼, 안 돼, 안 돼. 지금 이거 들어온 거, 카리카투, 카리카투, 카리카투. 자, 왼쪽으로 돌게, 왼쪽으로 강진, 강진. 어, 미들 까주면서, 미들 까주면서 강진 볼게. 강진 삼 번 볼게, 삼 번. 삼 번.
한번 보는 중.
오케이, 나이스. 삼 번 끝까지 버리고, 이제 버리고 가가 볼게, 가봐.
나도 나도 예영아.
겸손, 겸손 할게, 겸손. 겸손. 오케이, 나이스. 자, 가가 갈게, 가가.
이번, 이번 하고 봐. 이거 외곽 라인, 외곽 라인 땡겨 먹고, 땡겨 먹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봐봐.
자, 에스지강 하나, 둘, 셋, 에스지강, 에스지강.
매워 넣었어.
오케이, 나이스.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왼쪽 계속 돌게. 자, 점프 칠게. 학구, 학구 가봐, 학구. 학구, 강진. 강진 가죠. 나이스. 긴급, 다음 긴급, 긴급 가죠, 긴급. 긴급. 나이스, 긴급. 오케이, 끝까지. 다음에 실, 실진이 버리고, 뒤에 있는 거 저거 학구 가봐, 학구, 학구.
이번 한번 땡겨봐.
어, 학구, 그 다음에 왼쪽 계속 돌게. 자, 강준비. 자, 삼, 이, 일, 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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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
넣었어, 매워 넣었어.
어, 강, 지금, 강, 지금.
넣었어, 영호 형. 이거 그냥 던지면 돼.
오케이, 이거 마무리해줘, 마무리.
핵토님, 핵토, 핵토님 보자 이거. 아, 린탄다, 린탄다, 린탄다.
어, 해토니 까주고. 어, 다크엔젤, 다크엔젤. 다 오른쪽, 오른쪽 라인 가면서 실진이, 실진이. 자, 핑크맨 보여. 일 번 뒤쪽 핑크맨, 핑크맨 까주고. 오케이. 우리 깐다에 아, 에스진규로 한, 한 번 이동. 자, 자폭 라이트 하나, 둘, 셋, 자폭, 다 자폭. 해토님 자폭. 나이스. 앞에 한 칸 더 갈게. 타락 까주고.
어, 타, 그러지 말고 죽어놨어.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야, 이걸 이기네.
야, 지우야, 좋았다. 외곽 모아주는 거. 인정.